뭔 그니피스요.
효 하나 잡았다고.
에이펙스라니까 불같잖아 임마.
효 하나. 뭐야? 삼 킬 해버렸어.
쉽지 않아.
이게 역시 우리 팀이지.
오,
뭐 그래 좀 깔아주네. 뭐야, 나 진짜 개 못한다.
이름 잘하네.
와, 나 왜 이렇게 못하지?
그러니까.
방금 좀 충격적인 수준이었는데?
거의 민성이었는데.
음. 나쁘지 않죠.
아, 하부. 아부다비다우.
아, 우리 머리 위에 야, 이거 왔어, 왔어.
아래 하나? 왔어, 왔어. 계단에 하나?
하나 잡았어. 너 해줘야 돼, 이거. 밀어, 밀어, 민성. 아니, 몸으로 들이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올.
아, 나 피스키퍼 팔십삼 발 박았어.
그니까, 나 솔직히 질 것 같았는데 이겼네.
나도
오.
사실 수아는 별로 큰 기대 안 했잖아.
좋아야, 내가 해냈다.
근데 이 정도 해줘야 되긴 해.
그니까, 맞긴 해.
수아 별로 큰 기대 안 했지.
왜냐면은, 하나 눕혀놓은 거니까.
아니, 큰 기대가 아니라 아예 안 했어, 아무것도.
그니까.
난 솔직히 민성이 점프하면서 피키 그 다 빗나간 거 한 발 보고 아, 졌다 싶었거든. 그 다음에 맞추더라고.
그니까. 맞아, 임마. 아이, 어, 이 녀석 많이 용감한데.
여기 있고.
어, 봤어.
어, 크랙인데 알아? 밀어.
쪽으로 빠졌어, 반대편. 나이스! 야, 수류탄 두 명 맞았어.
야, 여기 여기 있어, 여기.
밀면 돼, 밀면 돼.
개 아프다.
민성아, 민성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네.
잡았어, 잡았어.
뭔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아니, 나 앞에 두 마리 녹이고 있었어.
아이, 내가 죽는데. 아이.
그니까.
그래도 잘 이겼네.
미안. 근데 그거 못 봤어, 진짜.
그니까.
아니 민성이 방송 보고 있는데 우측에 그 힙스터 발키리가 수아 쏘고 있는데 <laughs> 민성이 앞으로 뛰어갔어.
그니까. 이악 물고 앞으로 가고 있다니까?
아 민성이 그거 아 앞에 앞에 두 마리 따로 가는구나 하고 그냥 했지.
아니, 앞에 있는 애한테 너무 집중해가지고.
납득.
어.
뭔 집중을 얼마나 하는 게 도대체.
근데 수아가 거기서 브리핑 이악 물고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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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악 물고 어 앞에 갈 거야 하면서.
그니까 저게 저게 그거라니까? 그 쓸데없는 도박이라니까?
<laughs> 아니, 너무 집중해서 못 들었어.
어 그러니까 나는
야, 여기 온다?
온다고?
음, 줄 타고 오고 있어 지금. 이거 왔어, 여기 왔어, 여기.
어, 갈게, 그냥 바로.
깝이다.
나이스. 아예 붙었어? 아, 여기 어떻게 올라가? 아, 여기.
거기 밖에서 올라가 민성아.
어, 뭐야?
미안.
두명 크랙이야.
나 가고는 있긴 한데 너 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빼야 돼.
죽었다 이거.
바퀴 맞았어, 걔.
아, 잡았다.
어, 나이스. 한, 나 힐하고 있어.
나 쏴 죽겠는데.
우후, 지렸다.
나이스, 나이스.
야, 라라 살렸다.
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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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린다.
푸시해서 잡아야 돼 그거.
졌다 이거.
아!
두 명 다운이야, 두 명 다운이야, 두 명 다운이야.
얘 나, 라스트인데. 아, 라라가 살았어.
라라가 살았다 이거. 아.
다 살린다. 나이스.
켜? 켜?
아.
어, 키고 있어. 또 살린다.
또 살린다 이거.
아,
아, 나 진짜.
아.
라라를 못 잡았어, 우리가.
아이, 나 육 넉다운 뭐야.
그니까.
이.
그 레이스랑 나랑 포커싱이 너무 안 맞았어.
음.
그, 그 같이 붙어서 가가지고.
아니, 내가 오는 거에다 한 백오십 은 박아놨는데.
아쉽네. 그니까.
그래, 하나, 아니, 하나 죽이고 올라간다.
와, 라라 개사기.
어떻게.
그니까. 빵갈 해야겠다, 그냥.
그니까.
애쉬하니까 너무 못 살아.
이.
어, 그치. 어, 근데 반대편에서 소리 나는데?
알바노.
이거 뭐, 그 위에서 쏘던지. 거기 있을 거야?
나는 보관 만들려고.
어, 야. 세대 박아놨네.
Crack, crack, crack. 와, 지렸다.
나이스! 이거지. 걔 보갑이었거든?
차라리 신이다, 그냥. 이거 너 잡아?
어. 받았어? 아까 걔다?
걔 총알도 얼마 없긴 하고 이제. 모르겠다, 여기서 보자, 일단.
하나 보갑. 쓰고 뺀다, 쟤네, 이쪽으로. 근데 우리 링, 어.
야, 하나 누워있다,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요?
아니, 안 보여. 아, 확인.
얘, 얘, 나이스.
어?
와.
아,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이거 너무 크랙이야.
아, 뭐야. 나도 불 타고 다리 찍히잖아.
걔 딸피긴 한데.
나, 나 스레드라 일부러.
아. 왔어, 왔어, 이거 왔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찍어야 돼, 얘는. 아, 호라이즌 체력 딸핀데. 일부러 깔았어, 얘네.
버려진 다운이다?
아, 여기 깔아있다.
음.
오, 야, 야, 다운이다, 다운. 호라이즌.
음.
찍자, 찍자. 올라왔어? 봐줄 수 있어, 얘?
다시 올라가야 돼, 다시 올라가야 돼, 이거.
오케이. 나 힐 좀.
이거, 이거, 이거 찍어야 돼, 이거.
여기 여기. 너 너 빼야 돼. 민서 빼야 돼. 민서 빼야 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빼 빼. 천천히 천천히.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그냥 타 그냥 타. 무시하고 타. 안 죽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너.
여기 있는데?
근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 위치 일단 안 보이긴.
로바 로바 한조각이거든?
아, 거기 있어?
아, 두 명 두 명.
어, 나도 둘밖에 못 봤어. 와가지고.
여기 있네. 빵갈인데 빵갈. 빵갈이 크레이버야.
아, 한갈 나라 로바야?
음, 너가 빵갈에다가 연막 깔아줘야 돼.
아, 그럼 라라 먼저 찍어야겠네.
달라고.
어.
아, 여기 있다.
온다. 똑같이 쓰겠지. 방링인데.
근데 망링이 우리가 훨씬 안 좋다.
음.
안 좋아, 니네가.
너가 연막을 잘 깔아야 돼 진짜. 방법이 없어 이거.
나무에 왔다, 애들. 나무에 왔다.
근데 내가 근데 개 많이 때려서 써놔가지고 할만해.
어, 여기 두 마리.
빵갈 크랙이다.
강? 브라 힐해야 돼.
라라 크랙이다.
라라 거의 다운이거든? 딸피라서.
잡았어, 잡았어.
같이 라라 다운.
오케이. 천천히 민성. 천천히. 그냥 기다리면 우리가 무조건 이겨. 라라 다운인 거지.
어, 어, 맞아, 맞아.
라라 다운일 거야, 아마.
내가 스레드라서. 아, 야, 나 이거 봐줘야 돼.
얘네도 쓰레드지.
음.
아, 연방아래서 힐하다 죽었다. 여기 오른쪽 하나.
음.
상대도 쓰레드지. Nice last one.
어, 야, 얘가 하나 잡았어, 라스트야.
음, 나 도망가면 되겠다 그냥.
그냥 라라 어차피 죽었, 죽었지 않나?
음.
죽었어. 맨 처음 눕혔잖아. 나무 뒤에 있네, 나무 뒤에 있네.
어. 아, 근데 브라도 잘하네.
걔 딸피라서 제가 잡을 거야?
여기.
나이스.
아, 마지막에 뇌절해서 질 뻔했네.
그니까.
그래도 다행히 라라를 따놔가지고.
맨 처음에 라라 딴 게 사실 신의 한 수.
어.
그거 못 잡았으면 아마 졌을 수도 있.
차라 진짜 원 없이 썼구만.
그러니까. 이번 판 재미 많이 봤어, 근데.
으이. 김민성을 하면 차라서 들어야겠다.
그러니까.
<laughs>
다이아 갔나요? 갔을 것 같은데?
다이아 못 갔을걸? 킬 많이 못
맞아.
갔을 것 같은데?
먹어서?
나 데미지 봐봐. <laughs>
그러니까. 아니, 우리가 킬은 많이 못했는데 재미만 많이 봤어.
아.
몰라. 야, 뭐야 이거?
아, 갈았어, 갈았어. 깜빡 가라.
음.
아, 여기 밑에 둘 다 있어.
그냥 천천히 해야 돼 이거?
어. 켜져 있어서 살릴게, 일단.
아니야, 그건 끝났어, 민상아, 걔.
음.
방금 소리 났잖아.
뭐해?
아, 많이 못 박았다.
걔 딸피야.
나이스! 좋았다. 힐해.
우리 민성이 소리가 정말 안 들리는구나.
오. 아니야, 보고 있었어.
뭐야, 뭘 보고 있는데 그랬어.
아니, 근데 에임을 못 맞춰.
이 아닌데 분명 발소리 들었는데 저쪽으로 걸어갔는데?
쏘리.
<laughs>
아니, 각 벌리려고 한 거지.
줄 타고 올라오는데 각을 어떻게 벌리지 이 사람?
잘했잖아. 아니, 왼쪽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살릴게, 그냥.
그래요, 같이 가. 그렇잖아 지금.
우리 차로 쏘면 돼. 뭐야, 여기서.
디보션인데? 우측에 있는 걸?
그니까.
힐해야 돼.
이거, 이거 끼겠는데?
언제 왔냐? 야, 위에.
아니
아니, 보고 있었는데 그냥 녹았네.
이
아니, 근데 얘네 너무 잘하네.
아니 그거를 거기 아래에서 보고 있으면 민성아
그니까.
본 순간 죽은 거야.
그니까.
아니 거기서 그걸 보고 있으면 어떡해.
음.
그거는 그냥 <laughs> 아니 보는 건 올라가서 봐야지.
민성이가 지붕에서 연막을 깔고 셀을 빨고
그니까.
음.
있나 그랬는데 이미 그 상태에서 우측에서 돌아와서 대가리 깼어 너.
음.
이
그만.
아 살살 꺾이고 있는데? 물리적으로 보는 것도 나랑, 나랑 똑같은 시간에 봤어.
<laughs> 그니까 말이 안 돼.
그걸 어떻게 봐주는 거야? 그냥, 가, 그냥 같이 맞는다 그냥 그건 봐준다가 아니라.
발소리가 안 들려. 아니, 왜 이렇게 카탈리스트가 많아?
동현아
네. 뼈탈 존나 많음.
그니까 아니, 이 새끼 자꾸 부캐 만들어서 내 다이아 등반 방해하네, 씨발놈.
바이.
파일럿.
여기까지 왔다 지금? 옥테인 크랙이야 일단?
어, 공, 공 질렀다. 아까 발.
아, 걔 체력 별로 없는데. 어, 어, 내가 샀어.
너 궁 쓴 거야?
위험해가지고.
야 가져야 돼 가져야 돼. 근데 이거 너 재량권 궁 안 맞으면서 가서 빼고 가져야 돼.
아, 어, 궁, 궁 세 명 나왔다.
뭐야?
어.
쟤 더 잡았어.
그니까.
으유.
아, 아니, 야, 나 궁 개잘 깔았는데?
그니까.
민성이 궁을 크랙 둘 시켰는데?
야, 궁 백이십일 박았어.
아니 얘네 궁 왜 이렇게 잘 맞아 지금.
어.
<laughs> 그냥 입안으로 들어왔는데? 그니까.
와, 혼자서 카는 거 봐. 진짜 너무, 너무 깜짝해.
뭐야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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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있다고? 뭐야, 뒤에!
걔 딸피야 진짜.
나이스!
나이스. 으.
에휴, 엠씨. 키라나 때문에. 내가 보기엔 이거 숨어 있어요.
아 저기 있네?
어? 봐줘야 돼?
아니야 아니야.
뺄 수 있어?
음. 내가 개패나가지고 괜찮아.
나이스. 아, 있긴 있다. 우리가 근데 뒷각 잡히면 답이 없어가지고.
그니까 아니 링도 힐튼도 없어가지고 이제 그냥 빨리 가야 돼.
너무 멀어.
어? 뒤에 총.
싸워라. 내가 아 그냥 아 그냥 버려 버려.
그러니까. 아니, 저 새끼 이형 물고 싸우네.
계속 와 그냥.
그냥 무시하고 가고 있어.
새끼 답이 없어 그냥.
아니, 이 새끼 왜 이렇게 킬에 환장했나?
새끼 그냥 브라임. 그래서 올라가서 보자.
알았어.
음 연막 언제 깔아주는 거야. 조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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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
연막 깔았잖아, 둘 다. 그러니까. 빼야 될 듯?
이
그래, 글로 돌아갈 거야? 아,
음, 연막
엥.
연막. 나 나 살려줘 그냥 지금.
어떻게 달려, 너를.
연막 깔고.
연막 쿨이야. 두 개 다 깔았어.
연막을 어디다가 두 개 더 쓰고 있는 거야.
저거 깔아달라 그래가지고. med 마지막 하나 남았거든. 이거 빨아,
그러니까 그냥 빨아야 돼. 게임이 개답답하게. 야 그냥 박자 이거 그냥. 이거 우리 힐템 없으니까 적 보이면 그냥 싸워야 돼. 빼지 말고.
아, med 하나 먹고 가지.
아니 아니.
여기 있어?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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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어, 그러네. 체력 단거 어딨어?
잡았어 잡았어.
일 층에?
연막 아 연막 있대. 쓰레기 있다? <clears throat> 이거 올라와야 돼 위로.
어, 야, 여기. 방금 문 열렸어.
그러겠네. 아래 아래.
하나 더 갔어? 어. 야, 얘네도 지금 풀 스쿼드 아니야. 그냥 찍어도 돼. 하나 눕혀놨어, 아예.
음.
어, 야, 여기, 여기, 라스트.
오케이.
아, 얘 삼십.
여기 있다 여기. 야 이거 올라와 올라와 민성 올라와 올라와.
야, 시야 공 깔렸어.
쟤네 최소 두 명 이상 있거든? 시어 호라이즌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근데 쟤, 아, 하나 쓸 깨졌어.
가져야겠는데? 에이.
아, 올라왔어? 정신. 하나 더 왔어?
어?
나이스.
그럼 어떻게 나 그냥 살려지?
어, 살려, 살려.
아 그래 끝났네 끝났네. 너랑 같이 놔준 게 좋을 듯? 음.
아, 그, 시야 보느라. 그, 나 파밍 다 했어? 아, 에탄, 아, 뭐, 이, 삼백 발이면 되겠지. 어, 여기 그 카탈 그거 돼 있다, reinforce. 야, 그래도 어떻게 이 어거지로 들어왔네.
그니까
지금 사십이야? 어,
괜찮아 나 안 좋아 안 좋아.
아, 저기다 연막 깔아놨어.
음.
웽? 쟤 링 나와 죽었는데?
진짜.
재미가 없다, 그냥.
그니까 넌 죽어라 그냥.
나 못 봐줘, 지금.
음.
아, 진짜 레전드다, 저.
나 연막 없어 지금.
음.
진짜 나이스.
근데 뛰어오고 충분했을 텐데 왜 링에서 죽었지 저거?
와, 진짜 에미
그냥 걸어오면 됐는데.
어, 아니 매드 빨고 바로 뛰어왔으면 살았을 텐데 왜
병신이야. 수아야, 우리 우리 천천히 하자. 쟤네가 지금 뒤에 봐주고 있어.
그러니까.
저걸 왜 죽었을까?
아, 병신. 아니, 너무 답답해. 아, 이건 근데 어쩔 수 없다. 얘네가 우리 보러 왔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얘는 진짜 대단해. 음.
병신이야 그냥.
아니 저거 왜 링에서 죽었지? 살만 했는데?
아, 아니 포지션이 말이 안 돼. 핫탑인데. 아니 그리고 방금 링마 죽은 거 보고
링마 준 게 레전드야.
어? 나 다이아 갔는데?
에휴, 그래요.
야, 그래도 우리 점수 많이 먹었어.
그러니까 킬 많이 해가지고.
야, 이제 랭크 못 돌리네.
뒤질 뻔.
휴, 해방이다.
동현아, 너 아이디로 골랭 돌리자.
어? 나 지금 실버 원인가 그럴걸?
수아야, 골랭 학사에 가자.
아내 입만 힘들어 이씨.
<laughs>